Yeah, taking these chances. They wouldn't give me the answer, so I gotta go out and get it. I'ma hold them off for ransom. This how I planned it. Did it right here where I'm standing. Came from the mud. This is our moment, moment.
이천이십이 년 KUSF 대학 스포츠 U-리그 너의 꿈을 춤추게 하라라는 슬로건으로 함께하고 있습니다. 고려대학교의 타순 먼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일 번 타자 이루수 유정택, 이 번 중견수 오동훈, 삼 번 일루수 김범진, 삼 루수 김지훈은 사 번 타자, 오 번에 이영훈 선수 지명타자, 육 번 차성윤 좌익수, 칠 번 우익수 이승호, 팔 번 포수 박건우, 구 번 유격수 안재현 선수가 타순으로 짜여 있는 고려대학교가 되겠고요. 자, 동국대학교 수비 포메이션입니다. 김준영, 최준형 배터리. 자, 그리고 일 루에는 동국대학교 선승준 선수가 나와 있고요. 이 루 김태원, 삼 루 이재호, 유격수 송대현, 좌익수 정준재, 그리고 중견수 이후석, 우익수는 최준서 선수가 그 자리를 맡아주겠습니다.
있는데 김중 선수는 계속해서 공을 던지면서 스피드가 늘어가고 있고요.
네. 자, 이번엔 땅볼인데요. 중견수 앞으로 흘러갑니다. 자, 오동훈 선수 초구 주자 뜁니다. 이 루로 공성구 이 루에서 세이브입니다. 이 루를 훔쳐내는 오동훈. 점점 학년이 올라갈수록 기회를 많이 받고 있고요. 잘 맞았습니다. 선상 떨어진 안타, 페어볼. 이 루자 여유있게 홈으로 들어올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타자 이 루까지 이 루타 일 타점 김범진. 우측 선상을 따라가면서 자, 우측에 떨어지는 그런 안타가 됐습니다.
어, 지금은 뭐 몸쪽으로 확실하게 로케이션이 되는 공이었는데 워낙에 이제 김범진 타자의 배트가 몸쪽을 아주 잘 따라가 줬고요. 예. 빠른 회전.
자, 일 회 말 이제 동국대학교 공격으로 이어가겠습니다. 동국대학교의 타순입니다. 일 번 타자 이후석, 이 번 타자 최준서, 삼 번 김태원, 사 번 송대현, 오 번 이재호, 육 번 선승준, 칠 번 김현서, 팔 번 최준형, 구 번 정준재, 그리고 선발 투수는 김준영 선수. 자, 고려대학교의 수비 포메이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김유성, 박건우 배터리입니다. 그리고 일 루에 김범진, 이 루 유정택, 삼 루 김지훈, 유격수 안재현, 좌익수는 차성윤 선수가 맡아주고 있고요. 중견수는 오동훈, 그리고 우익수는 이승호 선수가 그 포지션을 책임져 주겠습니다. 자, 일 회 말 동국대학교 공격 초구 공략 안타예요.
아,
좌측 안타입니다.
선두 타자 출루 동국대학교입니다.
나왔을 때 초구부터 어, 노리고 포심을 노리고 들어가겠다라는 타이밍을 잡고 쳤기 때문에 이런 좋은 결과가 나올 수 있다는 거죠.
네,
제가 이 전경기에 말씀드렸듯이 타이밍은 준비가 돼야 되는데 그 준비가 아주 잘, 고려대학교에 김범진 선수가 있다고 하면 동국대학교 김태원 선수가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렇습니다. 이 선수가 또 수비에서도 좋은 역할을 해주는 선수예요. 주자 뜁니다. 일 루로 공성구 일 루에서 세이브입니다.
에, 아, 아주 적극적이고 과감하네요. 양, 양팀 선수들이 오늘 아주 과감한 플레이를 보여주고 있어요. 근데 이 경기는 좀 추천해서 계속 보셨으면 좋겠어요.
예,
이거 수준급 있는 경기가 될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느낌 번트를 잘 골라냈네요.
그렇습니다.
볼을.
골라내니까 또 한 번에 더 기회가 더 오죠.
네.
자, 페이크 번트 슬래시 작전이었는데요. 삼 루 가는 도중 걸렸습니다. 런다운. 여기서 태그 아웃됩니다. 자, 동국대가 이런 모습이 잘 나오지 않는 팀인데.
자, 지금의 사인은 로 전환을 하는 상황이었는데 지금 사실 이게 엔드런이었다라고 하면은 일 루 주자도 이 루까지 뛰어야 되는 상황이거든요.
예. 네. 네.
그러면 더블 스틸이 돼야 되는 그런 상황이고, 근데 지금 이 루 주자만 스타트를 했기
자, 그런 변화들까지 하나하나 보시면서 우리 선수들이 조금 더 좋은 경기를 해주길 바라고 계신 백승훈 위원님이시고요. 자, 이번엔 안타가 됐습니다. 페어볼 이 루까지 내달릴 수 있습니다. 열심히 내달리면서 이 루까지 가는 오정택. 이 루타.
폼들은 누가 가르쳐서 치는 게 아니고 사실은 본인이 갖고 있는 테크닉이죠. 투 스트라이크 이후에 떨어지는 공을 낮은 공을 끝까지 공을 보면서 저 공에 이제 두 손으로 잡고 쳤다고 하면 그라운드 땅볼이 될 수 있는 상황을 한 손을 놓으면서 그런 모습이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동국대학교는 일 번부터 시작합니다. 이우석 초구부터 스윙.
네. 첫 타석에도 초구를 쳐서 안타를 만들었고 지금 타석에서도 초구를 노렸는데 아, 영리하게 슬라이더로 타이밍을 완전히 뺏었어요.
네. 삼 구입니다. 스윙 삼진.
아,
삼 구 삼진으로 돌려세웁니다.
좋네요. 네. 때문에 빠른 공을 통할 수가 있는 거죠. 지금도 투 스트라이크 이후였는데 저 높은 공에 들어왔을 때, 그래서 빠른 공을 갖고 있는 선수들이 제가 지금 어
자, 중견수 쪽, 중견수 뒤로 갑니다. 중견수 잡아내는군요. 아쉬워하는 김태원.
초구입니다. 초구 타격 센터 쪽 중견수 잡아냅니다. 이후석, 이후석의 슈퍼 캐치.
자, 오늘 양 팀의 게임이 수준이 높은 게임이 될 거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 보시면 시청 오늘 안 하시면 후회할 것 같아요.
네, <laughs> 그렇습니다.
네. 야구 좋아하시는 분들은 지금 네이버 스포츠 들어가셔서 꼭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프로야구보다 더 재밌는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훨씬 간결하게 치거든요.
아, 그렇군요.
예. 왜냐면 그 빠른 공들을 치려면 뒷동작이 있으면 안 되거든요.
네.
예.
자, 결국 김준영 선수가 이승호를 삼진으로 돌려세우면서 이닝을 종료시켰습니다. 야구, 아마야구의 성지가 동대문 야구장이었습니다.
그렇죠. 정말 아쉬워요.
이 루 뜁니다. 이 루. 자, 중견수로 공이 빠졌어요. 그러나 뛸 수는 없습니다.
예.
네,
왜냐면 이 게임이 야구의 마지막 게임이 아니고 앞으로 해야 될 게임이 더 많잖아요. 유정택 선수는 그렇기 때문에 부상을 항상 조심해야 되고요.
그렇죠.
수비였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오동훈 땅볼인데요. 이루수 정면 김태원 한번 <laughs> 세이브예요. 아웃이군요.
네.
거의 뭐 말 가까이까지 그렇게 경기가 있고 왕중왕전은 구월에 있습니다. 땅볼이에요. 자, 일루수 잡았고 베이스 커버 놓치고 말았습니다. 자, 그 사이 주자 홈으로 파고듭니다. 홈으로. 그리고 삼 루까지 훔쳐냈는데요. 아웃이 선언됩니다. 일 대 일입니다. 자, 이 동점이 되는 스코어 땅볼이었거든요.
네, 지금은 이제 일 루에 땅볼이었고 바운드가 컸죠. 그리고 여기서 던진 공이 김유성 선수의 어, 글러브에 정확하게 들어가지 않았고 지금 이제 삼 루로 뛰는 정, 정준재 선수가 일 루에서 삼 루까지 뛰면서 헤드퍼스트 슬라이딩은 여러 가지 이제 피할 수 있는 그런 상황들이 많이 있죠.
자, 이번엔 오, 잡았어요.
아,
잡아냅니다. 동국대학교 송대현 유격수의 멋진 플라이가 또 한 번 나옵니다.
딱 하는 소리에 이미 쫓아가서 마지막에 슬라이딩까지. 왜냐면 좌타자가 저렇게 쳤을 때는 공이 좌측으로 오히려 휘어가거든요.
네. 자, 우익수 쪽 안찹니다. 자, 삼 루 베이스 코치 주자를 멈춰 세웁니다. 이 팀이 동점을 만든 직후거든요.
네.
스윙 삼진! 투아웃을 만들어냅니다.
백사십일 킬로미터의 포심으로 도망가지 않고 바로 공격적으로 어, 내 공을 칠 테면 쳐봐라 하고 예, 씩씩하게 던지잖아요.
<laughs> 예.
예. 일 학년이기 때문에 또 저런 패기가 있어요.
와. 박건우 그리고 안재훈으로 이어지는데요. 투아웃에서 몸에 맞았군요.
아, 지금은 유니폼에 스쳤어요.
살짝 맞고 말았습니다. 예. 이런 건 박건우가 피할 이유가 없죠.
자, 너무 몸쪽으로 깊숙하게 좀 최영준, 최준영 선수가 들어가지 않았나 싶을 정도로
자, 그리고 밀어내기가 되고 말았죠.
지금 보시면 아, 너무 깊게 들어갔어요.
밀어내기 일 타점 다시 고려대학교가 앞서갑니다. 자, 본인 스치.
삼진 잡는 비율이 높은데 한번 지켜보시죠.
예. 스윙.
네.
자, 볼을 찾아야죠. 자, 일 루로 던져봅니다. 아웃이에요. 역시 삼진 비율이 높은 어, 석상호 선수입니다.
네. 자, 구종을 한번 보면 앞에서 상당히 잘 떨어지네요.
예. 예.
아, 지금은 포크볼인 것 같은데 제가 자세하게, 예, 저 공이 석상호 선수의 주무기인 것 같네요.
아, 상당히 낙차가 컸어요. 네. 첫 타자.
한번 하자 그래서 한번 보여드리기만 했어요.
자, 이번에 우익수 쪽으로 갑니다. 우익수 달려오면서 잡아냅니다. 차분하게 처리한 이승호.
아, 오늘 송대현 선수가 아주 코스가 <laughs> 중요하다.
네.
아, 지금 가운데 몰리는 공이었는데 좋았습니다.
네. 이승호 선수가 또 처리를 해냈고요. 좋은 수비가 나왔고 또 좋은 피칭이 나왔던 동국대, 공격에선 또 어떤 흐름을 이어갈지요. 선두타자 안타를 만들어내면서 출루합니다. 선승준 중전 안타.
자, 이지호 선수가 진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바로 또 선승준 선수가 어, 안타를 만들어내면서 분위기가 일단은 지금 동국대 쪽으로 넘어왔어요.
네. 초구 공략했던 선승준. 자, 노아웃의 주자 팔 번 타자 최준영으로 이어집니다. 초구 볼 빠졌어요. 삼 루까지 삼 루까지 갑니다. 자, 동점 주자가 삼 루까지 와 있는 동국대학교. 두 학교가 지난 시즌에도 두 번 만났는데 한 점 차, 두 점 차 승부였거든요.
네,
오늘도 그런 승부가 펼쳐지고 있고 그렇게 마무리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렇죠. 오늘의 게임은 끝나지 않았지만 절대적으로 투수전, 그리고 최준영 선수는 낮은 공을 생각해야 되고, 아,
워낙 빠른, 네. 스윙 높은 볼에 방망이가 나갔습니다. 삼진
자, 지금 오늘 최고 구속 백사십오 킬로미터의 직구로, 네,
뿌렸다는 얘기죠. 묵직하게 들어가는 높은 볼에 방망이가 따라 나갔던 최준형 삼진입니다. 그리고 투아웃. 구 번 예.
배짱이 있네요. 네.
석상호 풀카운트. 타격 일, 이가 빠집니다. 삼 루 주자를 불러드립니다. 이 경기 다시 원점으로 갑니다. 일 타점 적시타 정준재.
꺼질 듯 했는데 그 꺼질 듯한 분위기가 다시 살아납니다.
공을 끝까지 컨택을 하면서 정주진 선수가 보시면 아, 포크볼이었거든요. 마지막에.
와, 저걸 쫓아갔네요.
에, 이도훈 선수가 블로킹할 정도로 지금 글러브가 반대로 갔는데도 그 공을 크게 치지 않고 아주 정확하게 공을 보면서 야구는 키가 크다고 해서 잘하는 게 아니다라는 거를 지금.
아쉽게 됐습니다. 번트 떴는데요. 잡아내지 못합니다. 김범진.
근데 코끼리한테는 또 네.
네. 모르죠. 자, 이번에도 빠져나갑니다. 일 루자 이 루 돌아 삼 루까지 갈 수 있습니다. 연속 안타 터지면서 이제는 자, 이 위기를 이겨내면서 이석재도 도약할 수 있는 그런 시즌이 되어야 됩니다. 초구 공략, 중견수 쪽 중견수 앞에 안타, 이 경기를 동국대학교가 뒤집습니다. 박균 투수의 초구를 공략했습니다.
자, 지금은 선수들이 집중력이 뛰어나네요.
최...
지금은 초구부터 변화구로 카운트를 잡았는데 강하게 치지 않고 끝까지 컨택을 하면서 또 안타를 만들어냈어요.
네, 삼 루에 있었던 주자이기 때문에 중견수가 잡을 수 없. 타격! 자, 이번엔 빠져나갔어요. 빠져나갑니다. 삼 루자 홈으로 들어왔고 이 루 주자까지 홈을 밟습니다. 동국대학교가 점수를 더 벌려놓습니다.
자, 투 스트라이크까지 아주 잘 잡아놨는데 지금도 사실은 삼 루 정면이었는데 화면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밑으로 빠졌어요. 가랭이 사이로.
네.
투 스트라이크 이후였고 아, 높은 공의 실투였네요. 그 공을 잡아당겼는데 아, 그렇죠.
아, 네.
중간 바운드였는데 네, 김지훈 선수가 조금 파워가 있는 이영훈 선수가 큰 거 한 방이 나오면은 분위기가 완전히 반전될 수가 있어요.
마지막 순간에 해결해내지 못했습니다. 네.
네.
뭐 한 점으로 동점 가지는 않지만 그 한 점의 분위기 참 큰데요. 초구 공략! 자, 잡았다 놓치고 말았어요. 자, 이재호 놓치고 맙니다.
네, 이건열 감독이 또 나오죠.
예. 자, 그리고 고려대학교는 또 대주자를 또 기용하는 것처럼 보이고요.
네, 지금 바운드가 상당히 어려운 그런 바운드였고 이제 각 포지션을 보면은 가장
네. 타격 떴어요. 우익수가 이동합니다. 최준서. 오, 잡았어요. <laughs> 최준서가 어렵게 잡아내면서 투아웃이 됐습니다.
외야 수비가 너무 빨리 가도 되지 않는 게 지금은 공을 잡아야 되는 낙하 지점에서 더 멀리 가버렸어요.
네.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반대 방향으로 마지막에 공이 휘었죠.
네. 갔다가 또 반대 방향으로 돌아오는 게 쉽지 않잖아요.
네, 끝까지 안심할 수가 없어요.
더 어려운. 투수 고경민 잡았습니다. 일 루에 토스, 일 루에서 아웃됩니다. 잔루 일 루. 고려대학교의 팔 회 초 공격은 득점 없이 팔 회 말 공격으로 이어지는데요.
지금은 투수 땅볼이었고 고경민 선수가 잡자마자 뛰어가면서 아주 기본기가 잘 돼 있는 토스, 정말 같이 뛰는 마음으로 응원을 하고 있어요.
예, 그렇습니다.
예.
오도훈의 첫 타석인데요. 높게 떴습니다. 우익수 쪽 최준서가 움직입니다. 잡아냈습니다. 원아웃.
어, 전반적으로 상당히 좀 하이 클래스에 있는 선수들이 많이 있어요.
네.
예. 양팀의 투수진들만 보더라도 뭐 일단 제구력도 좋고요. 예.
초구는 스트라이크 잡고 가는 고경민. 이 구 타격! 우익수 쪽 안타입니다.
아, 잘 치네요.
대타 성공.
바깥쪽은 이렇게 치는 거다라는 거를 좋은 타구가 나올 수 있거든요.
네.
보시면 hitting point를 앞에 잡아주죠. 바깥쪽은 오히려 더 눌러서 강하게 찍혀 맞아야지만 저런 타구가 나올 수 있는데, 왜냐면 방, 방망이가 이 hitting point와 지만 계속해서 그 게임을 보면서
자, 이번엔 좌측으로 날아갑니다. 페어볼이에요. 페어볼입니다. 자, 어느새 삼 루 돌아서 일 루전 홈으로 들어오고 있고요. 한 점 만회. 와, 이렇게 되는군요. 오 대 삼, 두 점 차가 됩니다. 그리고 타자는 이 루까지.
예, 그렇기 때문에 당연한 아웃 카운트는 없어요. 야구에서 쉬운 아웃 카운트일수록 더 집중을 해야 되는 게 야구입니다.
그렇습니다.
동국대학교 선수들은 끝났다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절대 끝나지 않았고요.
지금 그렇습니다.
고려대학교 선수들도 마찬가지고요.
타순이 또 고려대학교 대주자 십육 번 김흥주 선수가 나가 있습니다.
자, 초구죠.
초구 타격 잡았어요. 잡았습니다. 이재호가 멋진 캐치로 이 경기를 마무리 짓습니다. 끝까지 손에 땀을 쥐었던 두 팀의 맞대결, 동국대학교가 오 대 삼으로 고려대학교에게 역전승, 그리고 마지막 추격까지 뿌리치면서 승리를 가져갑니다.
네.